안녕하세요, 뚝딱입니다. 오늘은 찹쌀 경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. 찹쌀가루 네 컵, 카스테라 팔십 그램짜리 두 개 준비했습니다. 볶은 콩가루 한 컵, 대추 자른 것 한 컵, 어, 설탕 두 스푼, 호박씨도 한 스푼 들어갔습니다. 자, 찹쌀가루는 익반죽 해야 되기 때문에 가스레인지 물 올려놨습니다. 이거부터 한번 체에다 내려 볼게요. 체에다가 이렇게 문질러주면 밑으로 빠집니다. 이렇게 나왔죠. 저는 찹쌀을 한 세 시간 불렸다가 방앗간에서 갈아왔습니다. 그때 소금을 넣어서 갈았어요. 안 넣으신 분은 한 두 꼬집 넣으세요. 그리고 설탕 두 스푼 넣으시고요. 자, 물을 한꺼번에 넣지 말고 봐가면서 넣을게요. 세 스푼, 네 스푼, 다섯 스푼, 여섯 스푼 넣었어요. 그리고 백 밀리리터입니다. 물이. 이거 다 이으면 백 밀리리터, 자, 백 밀리리터 넣었어요. 습식이라서 물이 많이 안 들어가요. 자, 뭉치 보시고 물이 좀 적으면 조금 더 넣어야 돼요. 자, 물이 적어서 더 넣을게요. 요거 넣으면 오십 밀리리터입니다. 자, 백오십 밀리리터 들어갔어요. 자, 이렇게 하시다가 잘못해서 물이 많이 들어가서 지르면 가루를 조금 더 보충해서 맞추면 됩니다. 자, 백오십 밀리리터 하니까 딱 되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마른 가루가 없을 때까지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. 뭉쳐주세요.
이렇게 뭉쳐서 비닐봉지에다 넣어 놓을게요. 물 끓을 동안에. 냄비에다가 물을 반쯤 넣어서 올려 놓을게요. 자, 경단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비벼주세요. 자, 팔팔 끓는 물에다가 경단을 넣어 볼게요. 자, 다 익으면 동동 뜹니다. 그때 건지서 찬물에다 담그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뜨면 다 익은 것입니다. 자, 물에다가, 찬물에다가 담가주세요. 자, 물기를 좀 빼서 자, 견과류에다가 꿀 한 스푼 넣습니다. 자, 견과류를 콩고물에만 올려줄게요.